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마소의 게임 패스에 맞서 소니가 준비한 새로운 구독형 서비스 PS Plus 개편. 최초 공개 당시 긍정적인 반응과 부정적인 반응도 함께했던 이 서비스가 어제였죠. 한국 시간 기준으로 5월 24일 마침내 서비스를 개시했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걸? 기대했던 것보다 못해서인가? 아님 기존 유저들과 신규 유저 사이의 메리트 차가 커서인가? 생각을 했던 것보다 온도차가 커서 불만과 함께 심지어는 개판이다 창렬하다는 말까지 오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개편된 PS 플러스가 어떤 사람들에게 적합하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구독형 서비스가 맞는지, 그리고 한편으론 왜 기존 유저들에게 욕을 먹고 있는지 하나씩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헛돈 쓰지 않고 제대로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다면 알죠? 채널 고정 right now! 우선 간단하게 서비스의 종류부터 설명하고 갈게요. 한국에서 서비스하는 건 총 3가지고 그 중에서 첫 번째는 기존에 존재하던 PS 플러스와 동일한 에센셜, 두 번째는 에센셜에 게임 카탈로그가 추가된 스페셜, 마지막은 스페셜에 게임 체험판하고 클래식 카탈로그가 추가된 디럭스, 이렇게 총 3가지 형태로 서비스가 나누어져 있는데, 에센셜은 기존처럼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컬렉션에 매달 추가되는 두세 개의 무료 게임, 독점 할인, 특전팩, 멀티플레이, 클라우드 스토리지 등 기존에 있던 PS 플러스에서 명칭만 변경되었을 뿐 이렇다 할 특징은 없습니다. 비용도 기존과 동일하게 1년 기준 44,900원입니다. 다음은 스페셜. 스페셜엔 게임 카탈로그라는 서비스가 추가되는데, 쉽게 말해 이건 에센셜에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컬렉션이 추가로 하나 더 생겼다고 보면 됩니다. 게임 카탈로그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컬렉션엔 없는 새로운 독점 게임, 서드 파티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서 명칭만 다를 뿐 자세한 내용은 뒤에 더 다루겠지만 일단은 쉽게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컬렉션 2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비용은 1년 선결제 기준 에센셜에서 약 3만원이 추가된 75,300원입니다. 마지막은 디럭스. 이 서비스에는 정해진 신작, 구작 게임 체험판하고 과거 플스 게임들, PS1, PS2, PSP 게임들을 즐길 수 있는 클래식 카탈로그가 추가된 서비스인데, 비용은 에센셜에서 약 4만원이 추가된 86,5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개편된 PS Plus 서비스의 특징을 간단하게 확인해봤는데, 기존 유저 입장에서 결론부터 말하면 플스에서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는 저같은 코어 유저나 플스를 오랫동안 해온 충성 유저라면 에센셜로도 충분해요. 너무 아쉬운 일이지만 서비스의 기본 방향이 기존 유저보다는 신규 유저들을 타겟팅했기 때문에 아무리 포장을 하려고 해도 기존 유저들에게는 그렇게 메리트가 크지 않다는 게 현재로선 팩트예요. 그럼 이런 생각이 들겠죠. 소니의 새로운 구독형 서비스 정말 가입할 가치가 없을까?
한쪽에서만 본다면 분명 부정적으로만 보이겠지만 신규 유저는 물론이고 기존 유저 입장에서도 일단 제 생각은 yes이고 이런 말을 하게 된 배경은 이래요. 먼저 이번에 추가된 새로운 구독 서비스는 강제가 아니고 어디까지나 새롭게 추가된 선택지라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PS 플러스에서 부족함을 느꼈던 유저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는 거니까 나쁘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에서 원하는 게 있으면 업그레이드하고 없으면 그냥 에센셜에 머물러도 기존과 변하는 건 없기 때문에 이건 선택의 문제라고 봅니다. 단지 서비스 전부터 게임 패스에 대항마라는 느낌이 강했고 이런 분위기가 만든 기대치의 반작용이라고 할까? 게임 패스란 경쟁사의 막강한 서비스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당연히 추가된 서비스의 내용들을 보면 실망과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죠. 저도 그랬으니까. 하지만 정보를 다루는 입장에선 필요한 정보도 제공해야 하는 만큼 아쉬운 부분들은 잠시 내려놓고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실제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각 서비스가 가진 장점과 가능성들에 대해 살펴볼게요. 가장 기본인 에센셜은 17개의 무료 게임을 제공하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컬렉션과 매달 제공되는 두세 개의 무료 게임 등 기존 서비스와 완전히 동일해서 특별히 다룰 내용은 없고, 중요한 건 스페셜과 디럭스 이 두 가지에 대한 고민인데, 먼저 신규 유저 입장에서 봤을 때 어차피 구독 서비스를 쓸 거라면 비용적인 면에서나 서비스 면에서나 에센셜보다는 스페셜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어요. 이유는 소니의 독점 게임하고 다양한 게임들 때문인데, 저 같은 기존 유저들은 이미 독점작이나 유명 게임들을 해봐서 메리트가 크지 않지만 새로운 유저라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입문자라면 흔히들 하는 고민 있잖아요. 뭘 해야 여가 시간을 제대로 쓸까? 확률적으로 소니의 독점 게임은 그래픽이면 그래픽, 스토리면 스토리, 최적화면 최적화, 작품성이면 작품성, 어느 것 하나 심하게 떨어지는 게 없을 정도로 완성도가 평균 이상인데다가 재미도 보장이 된 작품들이 많아서 뭐하지? 이런 선택장애에 빠진 사람들에겐 소니의 독점 게임만한 게 없어요. 독점 말고도 레드데드 2 같은 개쩌는 서드 파티 명작도 빼놓을 수가 없고요. 여기에 에센셜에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컬렉션에도 재미있는 게임들이 많지만 대신 숫자가 너무 적고 차세대 게임이 없는 구작이 전부인데 반해 스페셜의 게임 카탈로그엔 현재까지 나온 주요 플스 독점들을 비롯해 수백 개의 여러 서드 파티 게임까지 추가가 되면서 선택의 폭이 늘었고, 가장 중요한 특징이죠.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컬렉션과는 다르게 게임의 수가 훨씬 더 많고 매달 새로운 게임이 추가된다는 점이에요. 현재 공개된 바로는 에센셜 게임에 추가로 400개의 게임을 더 제공한다고 하는데, 현재 글을 쓰고 있는 중에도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매달 새로운 게임도 추가된다고 하니까 실물 패키지에 욕심을 내지 않는 이상 1년 선결제 기준 75,300원, 한 달로 계산을 하면 약 6,300원, 커피나 햄버거 한번 먹을 정도로 부담이 없는 금액으로 재미가 보장이 된 수십 개의 독점 게임에 triple A급 게임, 인디 게임까지 수많은 게임들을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건 가성비 측면에서도 절대 이득이라서 대충 하다가 팔 생각으로 플스를 산 게 아니라 제대로 즐기려고 입문한 유저라면 어떻게 봐도 스페셜이 확실히 이득입니다. 특히 아내의 눈치 때문에 게임 구입이 녹록치 않은 유부게이머나 금전적으로 여유가 많지 않은 학생, 사회 초년생이라면 더 괜찮은 서비스이죠.
그럼 기존 유저들한테 스페셜 서비스는 어떨까요? 기존 유저라면 확실히 신규 유저들보다는 메리트가 떨어지지만 그렇다고 완전 배제할 만한 서비스는 또 아니에요. 게임 패스처럼 독점이나 신작이 바로 풀리지 않아서 아쉬움을 토로하는 사람도 있지만 애초에 서비스를 하기 전부터 독점이나 대작을 바로 풀지는 않을 거라고 발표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새로운 구독 서비스에서 중요한 건 바로 게임을 푸는 시기로 판단했었는데 아쉽게도 이건 별 차이가 없네요. 2019년 4월에 출시했던 데이즈곤을 2년 후인 2021년 4월에 무료로 풀었고, 서드 파티 게임 파판 7 리메이크는 출시하고 약 1년 후인 2021년 3월에 무료로 풀었는데, 현재 스페셜 무료 독점 게임 중에 가장 신작인 리터널이 1년이 좀 넘어서 풀렸고, 레드 데드 리뎀션 2 역시 3년이나 지난 게임이기 때문에 이 서비스를 고려하고 있다면 독점이나 대작의 빠른 무료 전환은 기대 안 하는 게 좋을 겁니다. 해주면 좋은데 뭐 안 해준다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리고 기존 유저들 안에서도 어떤 이들에게 이 서비스가 적합한지 알기 위해선 즐기는 환경이나 스타일도 알아야 돼요. 그중 첫 번째는 게임할 시간이 부족하거나 혹은 대작, 독점 위주로만 즐기는 유저들인데, 이런 쪽은 당연히 좀 더 관망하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을 때 갈아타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다양한 게임을 즐기고 싶은 유저인데 독점이나 대작 게임들은 이미 해봤을 확률이 높아서 큰 메리트가 없지만 퍼주는 게임들이 워낙 많아서 평소 다른 게임도 부담 없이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지금도 괜찮아요. 수백 개의 게임 중에서 최소 두세 개만 제대로 즐겨도 본전은 그냥 뽑기 때문에 절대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죠. 그래서 관심이 가면 스페셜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미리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럼 업그레이드를 할지 말지 판단하기가 쉬울 거예요. 다음은 디럭스, 게임 체험판하고 클래식 게임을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 평소 패키지를 구입해왔거나 똥게임을 거르고 싶거나 저처럼 정보를 다루는 입장에선 게임 체험판은 나름 매력적이에요. 이게 어딜 봐서 매력적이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을 봐왔다면 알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스스로 얼마나 많은 호구가 되었는지. 그리고 그 대표작 중에 하나가 바로 바이오 뮤턴트 같은 게임인데, 이 쓰레기 같은 게임을 만약 지금처럼 미리 맛이라도 볼 수 있었다면 절대 절대 안 샀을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특수한 케이스가 아닌 이상에는 게임 체험판은 계륵 같은 존재예요. 일단 현재로선 모든 게임을 체험할 수 있는 게 아닌데다 체험할 수 있는 게임들의 수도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상황에서 잠시 찍먹할 수 있으니까 이걸 이용한다? 애매하죠. 그럼 남은 건 클래식 게임인데 현재로선 이것도 별로예요. 아직 업데이트 중이라서 적은 건지 아님 첫 달은 이게 다인지 모르겠지만 게임이 너무 적어요. 현재 풀린 게 총 17개인데 다양한 게임들을 기대한 유저들한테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죠. 그나마 클래식 게임에는 고전 게임 말고도 PS4로 출시했던 구작이나 리마스터 게임들을 추가로 더 제공해주지만 그래도 확실히 부족해요. 그래서 디럭스는 신규 유저나 기존 유저들 모두 굳이 쓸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아직은 큰 장점이 없고, 클래식 게임에 딱히 관심이 없는 이상 현재로선 스페셜이 가장 괜찮은 서비스라고 생각되네요.
월로 계산했을 때 가격도 그렇고 타 경쟁사와의 비교를 위한 평가가 아니라 실제 이용자로서 본다면 케이스에 따라 그렇게 나쁜 서비스만은 아닌데 이번 서비스 왜 욕을 먹고 있는 걸까요? 새로운 구독 서비스의 매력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별로라는 평가들은 소비자의 입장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얘기니까 이건 큰 문제가 아니고, 욕을 먹는 문제의 근원은 과거 PS Plus 정회권이 저렴했을 때 미리 구입해서 쟁여놨던 유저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결제 시스템 때문이에요. 앞에서 그랬어요. 기존 유저 입장에서 서비스가 축소된 게 아니라 기존 서비스에서 새로운 선택지가 추가된 것뿐이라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그런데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말고 구독권을 적게는 2년에서 3년, 많게는 5년 이상 쟁여놓은 사람들이 업그레이드를 할 때 구입 당시 할인받은 걸 초기화하고 그것도 월년 단위로 선택해서 가입 기간을 정하는 게 아니라 남은 총 기간을 바탕으로 일괄로 돈을 내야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서 현재는 좀 말이 많습니다. 저처럼 쟁여놓은 게 적은 사람들은 몇만 원에서 끝나지만 많이 쟁여놓은 사람들은 기간조차 선택을 하지 못해 적게는 10만원에서 몇십만 원을 써야 하는데 이런 불합리한 강제성에 화를 내는 게 이상한 건 아니죠. 다행히도 현재는 이런 문제를 인식해 쟁여놓은 걸 업그레이드했을 때 할인받은 걸 초기화하지 않고 이미 구입한, 그러니까 할인이 초기화된 사람들은 크레딧으로 돌려준다고 하니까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앞으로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소니가 야심차게 준비한 새로운 구독 서비스, 개인적으로도 기대했던 서비스인데 서비스의 내용에 대한 아쉬움과는 별개로 첫 운영에서 벌써부터 미흡한 부분들이 많아서 안타까움이 크네요. 시작이 반이라고 새로운 시작 앞에 부정적인 이슈는 회사의 입장에서도 굳이 좋은 건 아닌데 잘나가는 소니가 왜 그랬을까? 아니면 아직 밝히지 않은 뭔가 더 좋은 혜택이라도 숨겨놓기라도 했나? 뭐 시작이 반이라고 했지만 그 남은 반은 앞으로 추가될 수많은 게임들하고 운영에 따라 평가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소탐대실하지 말고 앞으로 생겨날 수많은 신규 유저들하고 기존 고객들을 위해서라도 좋은 서비스로 남은 반을 채워주길 기다려봅시다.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